안녕하세요. 유캣프렌즈로 첫영성체 준비하기. 오늘은 제이십사 강 성품성사에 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기도로 성호경을 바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이번 시간에는 성품성사에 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성품성사는 하느님이 그리스도인 가운데서 선택하신 이들에게 교회를 위한 특별한 사명을 맡기시고 그들을 축성하는 성사입니다. 성품성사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성품성사를 통해 하느님과 교회에 의해 선택된 이들이 예수님을 대신하여 교회에서 활동하며 신자들을 가르치고 거룩하게 하는 사명을 수행할 수 있도록 은총을 받게 됩니다. 성품성사를 받은 이들은 주교, 사제, 부제입니다. 주교는 누구인가요? 사도들의 후계자이며 특정한 담당 지역에서 예수님을 대리합니다. 교황님도 로마의 주교이십니다. 주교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 사제로 성품성사를 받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당신 백성들을 가르치시고 다스리시듯이 주교는 그리스도인들을 가르치고 인도하는 임무를 맡고 있습니다. 사제와 부제들은 주교의 사목에 협력하지요. 사도행전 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은 성품성사의 탄생 배경에 관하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교황은 누구일까요? 사도들의 대표였던 베드로 사도의 후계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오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에서 베드로 사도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말씀에 따라 모든 주교의 대표이며 지금 현재 교황님이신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프란치스코 교황님은 이백육십육 번째 교황님이시며 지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대리하는 역할을 합니다. 사제는 누구인가요? 교회에서 특별한 사명을 수행하기 위해 예수님이 필요로 하시는 이들입니다. 사람들에게 하느님을 전해야 하며 그들을 하느님께로 이끌어야 하죠. 예수님께서는 사제를 통해 당신 자신을 성체 안에서 우리에게 내어주십니다. 우리의 죄를 사제를 통해 용서해 주시고 병자들에게 기름을 바르시고 그들을 치유해 주십니다. 사제는 성사를 거행하며 하느님의 도구가 됩니다. 어떤 사람이 사제가 될 수 있을까요? 세례성사와 견진성사를 받은 젊은 남성 신자 가운데 하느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사제가 되어 하느님이 맡기신 일을 충실히 실천하고자 하는 의지를 지녔다면 교회를 통하여 성품성사를 받고 사제가 될 수 있죠. 부제는 누구일까요? 주교와 사제를 돕는 성직자입니다. 그리스어로 봉사자라는 뜻을 지닌 디아코노스라는 말에서 유래한 것으로 사 세기경 문헌인 사도헌장에서는 부제를 주교의 눈과 입, 심장과 영혼이라고 표현할 정도로 교회 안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모범에 따라 가난한 이와 병자, 고통 중에 있는 이들을 돕는 일을 합니다. 또한 전례 가운데 주교와 사제를 도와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죠. 사도행전 육 장 일 절에서 칠 절을 보면 부제의 역할이 무엇인지에 관하여 자세히 나오고 있습니다. 주교와 사제는 왜 결혼하지 않을까요? 예수님이 결혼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예수님처럼 살아야 하는 주교와 사제는 결혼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하느님을 위해 인간에게 봉사하며 사셨던 것처럼 그분의 자유로움을 본받아 부부가 되어 가정을 꾸리는 삶을 포기하고 독신 생활을 통해 하느님이 가장 크심을 드러내는 것이지요. 여기에서 독신이라는 말은 결혼하지 않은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독신은 단순히 결혼에 구속받지 않고 혼자 자유롭게 사는 독신주의가 아니라 하느님과 인간에 대한 사랑을 서약한 하느님의 신부라는 점에서 결코 혼자가 아니라는 점은 독신주의자와는 거리가 먼 하느님 나라를 위한 정결과 독신의 서약임을 의미합니다. 수사 또는 수녀는 누구일까요? 자신들의 삶을 복음적 권고를 따라 살기 위해 하느님께 봉헌하기로 공적으로 약속한 이들입니다. 복음적 권고는 정결, 청빈, 순명의 삶을 살기로 약속하고 예수님을 닮고자 노력하며 하느님을 가장 사랑하고 사람들이 하느님의 사랑을 발견할 수 있도록 기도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성은 사제가 될 수 없을까요? 초세기 교회 때부터 남자만이 사제가 되었습니다. 성경을 보면 예수님은 사도들을 뽑으실 때 남자들을 부르셨지요. 하지만 예수님과 가깝게 지낸 이들 가운데에는 여자들도 분명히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 남자와 여자는 언제나 평등했었지요. 루카복음 일 장 삼십구 절에서 오십육 절에 예수님을 잉태한 마리아, 요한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사십이 절에 야곱의 우물 근처에서 만난 사마리아 여인, 요한복음 십일 장 일 절에서 사십육 절에 예수님과 친하게 지내던 라자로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만난 마리아와 마르타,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셨을 때에 있었던 네 명의 여인들, 요한복음 이십 장 십육 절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처음으로 만난 마리아 막달레나 등이 있습니다. 구약에서도 마찬가지로 굳건한 믿음을 지닌 여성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와는 살아있는 모든 것의 어머니가 되었고, 사라, 레베카, 라헬과 레아는 이스라엘 민족의 어머니였습니다. 드보라, 야엘, 에스테르, 유딧은 용기와 강인함으로 고통받던 이스라엘 민족을 구했고, 미르얌, 안나, 아비가일, 훌다와 같은 여성 예언자들도 있었습니다. 성경에는 여인의 이름을 밝히며 그에 대한 이야기를 전하는 세 권의 책이 있는데 룻기와 유딧기, 에스테르기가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곁에 있었던 여인들은 무슨 일을 했을까요? 성모님께서는 이 세상에 예수님을 낳으셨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까지 아드님과 함께 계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사시던 시대에는 여자들은 아이와 같은 취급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여인들을 존중하셨고 그들과 깊은 우정을 나누셨습니다. 특히 마리아 막달레나에게 처음으로 나타나셔서 부활하신 당신의 모습을 보여주셨고, 그녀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놀라운 소식을 사도들에게 알려주었다는 점에서 사도들의 사도라고 부릅니다. 이처럼 수많은 성녀들의 모습을 우리가 살펴보면 교회에서는 여인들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마더 데레사 성녀와 아기 예수의 데레사 성녀처럼 이들의 신앙은 우리로 하여금 교회 안에서 예수님을 사랑하고 머물 수 있도록 하는 부르심을 받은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힘과 용기를 선사합니다. 마침 기도로 성호경을 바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